진짜 미네랄 소금 찾는 방법은 간단해요. 소금을 구입할 때 소금 성분표를 확인을 하면 됩니다. 근데 우리나라 소금 사서 이제 겉면이라든가 박스라든가 뭐 봉투라든가 보면은 성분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. 돼 있는 데를 예전에는 제가 소금을 처음에 연구할 때는 성분표들이 표기가 됐는데 표기를 안 해도 된다라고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표기를 하는 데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. 근데 사실 왜 표기를 안 할까 보면은 여러 가지 있죠. 미네랄 함량이 별로 없어서일 수도 있고, 어떤 경우는 표기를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. 왜냐하면 표준화가 안 돼 있다 보니까, 예를 들면 천일염 같은 경우는 봄에 만드는 소금, 여름에 만드는 소금, 가을에 만드는 소금, 일 년 묵힌 소금, 이 년 묵힌 소금 성분이 다 달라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분 표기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천일염 이런 거 보면은 그 염도로 해서 몇 프로 이상 이렇게만 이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트륨 이외의 미네랄 함량이 도대체 얼마가 되는지를 알 수 있는 소금들이 없어요. 아마 유일하게 표시되어 있는 제품이 엠큐 눈소금 이런 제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, 진짜 미네랄 소금 찾는 방법은 제품의 박스에 표기된 성분표를 확인하는 부분하고, 또 하나는 조금 더 수, 수고스럽겠지만 그 회사의 홈페이지나 이런 데 들어가서 이 소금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가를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소금 만들어지는 과정들을 이렇게 보면은, 아, 미네랄이 들어있게 만드는지 아니면 제거하면서 만드는지 이렇게 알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, 이게 수입된 건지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합성된 건지 여러 가지 부분들을 구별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진짜 미네랄 소금 찾는 방법은 제조 방법과 성분 이 두 가지를 팩트를 넣고 접근을 하면은 쉽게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.